안녕하십니까. 저는 금번 백삼십육 회 소방기술사 시험에 최종 합격한 만 오십칠 세 박성진입니다. 저는 국영기업체 광산원전 업무를 담당하다가 퇴사하여 오랜 기간 자영업을 하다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고자 사 년 전 모아학원에서 소방기술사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그간 여러 번의 불합격을 경험하였지만 포기하지 않은 결과 백삼십육 회 소방기술사 시험 일 차 합격하였고 동차 시험에 면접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광산안전 분야는 밀폐 공간에서 복합 위험 요소를 다루는 산업으로 소방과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갱도라는 밀폐 공간에서의 경험은 소방에 많은 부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었고, 저 또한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다고 생각되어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이제 어떤 거냐면 지금 화재 같은 경우도 터널 화재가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밀폐 공간에서는 그, 그 안에 있는 재실자들이 개방 공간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사망합니다. 왜냐하면 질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근데 광산에서는 더욱더 밀폐된 공간이거든요. 거기서는 진짜 위험가스의 반의 반만 나와도 사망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도로 터널에서 화재가 났을 때 재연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 연기를 어떻게 제어하고 배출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쪽에 접목시키기가 쉬웠던 거죠. 네, 와이프입니다. 와이프는 사 년이란 긴 시간 동안 계속되는 주말 학원 수강과 일곱 번의 불합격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합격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멘탈이 약해져서 포기하려는 생각이 들 때에도 천천히 해도 돼, 조금 쉬면서 해 라고 저를 항상 위로해 주었습니다. 합격자 발표 날 핸드폰으로 합격을 확인하고 와이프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나 됐다. 그리고 합격 통지 화면을 스크린 캡처해서 보냈더니 눈물이 날 정도로 기쁘다고 답장이 왔습니다. 근데 그거 보니까 저도 울컥하더라고요. 소방기술사 취득의 팔 할은 와이프 덕분입니다.
여러 번의 불합격을 경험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실의에 빠져서 바람을 쐬러 밖에 나와 있는데 어린아이들 둘이 핸드폰 게임을 하던 걸 제가 옆에서 물끄러미 쳐다보게 되었어요. 근데 한 아이가 열심히 핸드폰을 하다가 그 판을 깨지 못했나 봐요. 그랬더니 핸드폰 화면에 You failed라는 문자가 크게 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너 failed가 무슨 뜻인지 알아? 라고 물어봤더니 그 아이가 한 판 더 하라는 얘기예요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아, 뒤통수를 정말 세게 한 대 맞은 느낌이었어요. 그래, 불합격은 실패가 아니라 한 번 더 하라는 거구나 하고 마음을 다잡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불합격 통지를 받을 때마다 한 번 더를 외치면서 마음을 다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부가 습관화가 되었고 멘탈이 절대 흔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소방기술사 시험을 준비할 때 저는 소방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방기술사 학원 선택에 있어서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었죠. 커리큘럼과 교수진이 가장 우수한 모아학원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기본반에서는 소방에 관한 기초 지식과 기본을 탄탄히 다질 수 있었고, 김정진 교수님의 요해 심화반에서는 소방에 관한 이론을 체계화하였습니다. 특히 김정진 교수님은 엔에프피에이에 대한 조예가 깊으셔서 엔에프피에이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육효현 교수님의 연구반에서는 답안 작성 방법, 최근 개정사항, 이슈 사항 등을 정리하여 답안 작성에 최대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수강생들의 우수한 답안은 저의 서브노트 작성과 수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일 차 합격 후에 면접은 모아의 말해봐 면접반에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선배 기술사님들의 적극적인 노력에 힘입어서 면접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 있었고, 이에 따라 동차에 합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의 소방기술사 수험생활은 모아에서 시작해서 모아에서 끝맺음을 맺었습니다. 지금도 곽영남 교수님의 감리실무 교육을 받으면서 현장에 나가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반에서는 시간이 나면 공부를 했고, 심화반에서는 시간을 내서 공부를 했고, 연구반에서는 없는 시간을 쪼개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 되었다고 판단되었을 때는 연구반에서 매주 시행되는 모의고사 시험에 최대한 집중을 하였습니다. 실제 시험과 같이 시간 배분을 하였고 최대한 외워서 쓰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모의시험은 자신의 실력을 가늠해보고 답안 작성 능력을 평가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제출한 답안에 교수님이 달아주는 코멘트를 바탕으로 답안 작성 방향을 설정하였고 서브노트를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한때 웬만큼 공부가 된 것 같은데 점수가 안 나와서 엄청 고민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 문제점을 발견하게 됐죠. 이해를 하면 암기가 되었다고 착각을 하고, 암기가 되면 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답안의 디테일이라든지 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답안 작성 능력을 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 번 써보았죠. 소방기술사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효율적인 공부 방법, 쉬운 공부 방법, 이런 걸 찾지 않고 제 페이스대로 꾸준히 공부했습니다. 때때로 들려오는 부정적인 이야기들, 극악의 합격률, 이런 것들에 동요되지 않기 위하여 공부를 습관화하였습니다. 도저히 공부할 시간이 나지 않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런 날은 단 십 분이라도 서브노트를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제 페이스대로 공부하다 보니 합격이 저도 모르게 제 곁에 와 있었습니다. 저는 서브노트에 굉장히 많은 주안점을 두었는데 다른 분들 답안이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각 분야에 뛰어나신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날 그날 가서 그분들 답안을 이렇게 참조하는 게 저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 답안이 아니었고 저랑 같이 했던 동기생들 아니었으면 저는 합격 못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의 그런 그 중요한 그 답안들이 지금도 많이 생각나네요. 이런 서브노트는 이제 그 페이지 수가 상당히 많은데 이런 걸로 한 세 권 정도를 준비했던 것 같아요. 제 목표는 이 세 권을 다 외우는 거였는데 그건 좀 문제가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데 최대한 많이 외워보자. 뭐 세세한 것까지는 못 외우더라도 흐름만은 잡자라는 것을 제가 주안점을 뒀고 죽을 때까지 이 서브노트 세 권은 못 버릴 것 같아요. 저는 이 서브노트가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저의 또 노력의 결과고요. 소방기술사 공부를 하면서 오랫동안 놓았던 공부 습관을 다시 잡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공부 습관을 다시 놓치지 않기 위해서 소방 관련 공부를 좀 더 해보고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소방 관련 각종 활동에도 참석하여 저의 활동 영역을 넓히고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고 싶습니다. 또한 기회가 된다면 제가 관심 있는 건축 및 화공 분야의 기술사 시험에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소방기술사 시험은 일상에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친구들과의 유쾌한 술자리, 가족들과의 즐거운 시간, 게다가 극악의 합격률로 합격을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이를 분명히 인정하고 그런 각오로 시작해야 합니다. 남과 똑같이 공부해서는 합격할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조금이라도 더 해야 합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부정적인 이야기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이 목표한 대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공부를 습관화해야 합니다.
큰 맘 먹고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습관처럼 책을 펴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십시오. 이거 되는 거 맞아? 남들은 어떻게 하지? 내가 잘하고 있는 거 맞나? 이런 생각하실 시간에 책을 펴시고 서브노트를 암기하십시오. 소방기술사 시험은 완벽하게 공부하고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하는 도중에 합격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페이스대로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실력이 향상되고 합격이라는 영광이 다가올 것입니다. 시험 점수가 조금 떨어져도 신경 쓰지 마세요. 합격으로 가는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비 기술사님들 힘내세요. 화이팅!